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팝송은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이 곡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조지 벤슨에 의해서 처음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아주 사랑스럽고 멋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다시 불려지게 되었고요. 오랜만에 가져온 사랑 노래인 것 같아요. 노래의 내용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입니다. 자, 가사 처음부터 함께 같이 만나보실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If I had to live my life without you near me,
자, 첫 문장은 뭔가를 가정하는 느낌이에요. If I had to live my life는 내가 내 삶을 살아야 한다면. 그런데 without you, 당신이 없이, near me는 내 근처에란 뜻이에요. 내가 내 근처에 당신이 없는 상태로 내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면 이라고 일어나길 원치 않는 상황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가사 갈게요.
the days would all be empty. The nights would seem so long.
The days, 낮 시간에는 would all be empty. Empty는 텅 빈, 뭐 공허하는 의미이죠. 낮에는 모든 것이 공허할 거고 the nights, 밤 시간에는 would seem so long, so long, 아주 길게 느껴질 거야. 낮에는 마음이 공허하고 밤 또한 역시 길게 느껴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With you I see forever oh so clearly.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but it never felt this strong.
With you, 당신과 함께라면 I see forever, 나는 아주 오랜 시간을 so clearly, 아주 깨끗하고 또렷하게 볼 수 있을 것만 같아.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나는 전에 사랑에 빠진 적이 있었을지도 몰라. But, 하지만 it, 그때 그 사랑은 never felt this strong이죠. 이렇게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었어. 이번에 내가 하는 이 사랑은 아주 강렬하고 큰 것 같아 라고 얘기하네요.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They'll take us where we want to go.
여기서 our dreams는 연인들 사이에서 꾸는 그런 달콤한 꿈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Our dreams are young은 우리가 꾸는 꿈들은 어리잖아. 이 말은 우리가 이제 막 함께 꿈을 꾸기 시작했잖아. 그리고 we both know, 우리는 둘 다 알고 있지. They'll take us where we want to go. 자, 그 꿈들이 take us, 우리를 데리고 갈 거라는 걸. 어디로요? Where we want to go. 우리가 함께 가고 싶어 하는 곳으로 우리를 데려다 줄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라는 내용입니다.
Hold me now, touch me now. I don't wanna live without you.
Hold me now는 나를 잡아줘. Touch me now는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서로 사랑의 손길로 나를 만져줘. 이렇게 얘기하네요. I don't want to live without you. 나는 너 없이, without you. 당신 없이 살고 싶지 않아. 너 없이는 지내고 싶지 않아 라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wanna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자, 이 노래의 제목 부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Nothing은 아무것도, is gonna change, 바꾸지 않을 거야. My love, 나의 사랑을, for you, 너에 대한. 아무것도 너에 대한 내 사랑을 바꿀 순 없을 거야. 그 다음 문장에서 you ought to know, 너는 알아야 돼. By now, 지금쯤은, 이제는. 뭐를요? How much I love you. 얼마큼 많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지 너는 이제 알아야 해 라고 이야기하네요. 두 번째 줄 you가 있는 부분은 발음하실 때 좀 빨리 또 지나가다 보니까 거의 you ought to know by now 이렇게 빨리 읽게 되더라고요. 노래 들으실 때도 아마 you ought to know by now 이렇게 많이 들리실 거예요. You ought to know by now를 빨리 말하면 you ought to know by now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One thing은 한 가지 것이죠. You can be sure of. Be sure of는 무엇 무엇을 확신하다의 의미이죠. 한 가지 것, 당신이 can be sure of, 확신할 수 있는 한 가지 것은 바로 I'll never ask for. 나는 요청하지 않을 거라는 거야. 요구하진 않을 거라는 거야. More than은 무엇 무엇 이상이죠. Your love. 너의 사랑, 그 이상의 것을 너에게 내가 무리하게 바라거나 요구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확신을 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wanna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oo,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The world, 세상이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죠. 내 모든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을진 모르겠어. But 하지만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한 번 더 이야기하죠. 그 무엇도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바꿀 수는 없어 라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상대방에 대한 자신의 사랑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그런 강한 신념과 의지와 그런 깊은 마음이 느껴지는 내용의 가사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 팝송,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이 팝송 같이 살펴봤는데요. 오늘 함께 하시면서 바탕화면에 이 사진 한번 눈여겨보셨나요? 제가 언젠가 하늘빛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예쁘던 날 찍어둔 사진인데요. 오늘 이 잔잔한 사랑 노래와 한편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해서 배경화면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괜찮나요? 이 노래 가사 속 주인공처럼 뜨거운 사랑 하고 계신가요? 이처럼 뜨거웠던 사랑 언제가 마지막으로 기억이 되시나요? 그 사랑, 이 사진 속 석양빛처럼 아름답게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팝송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